안녕하세요. 저는 갈매 일 호점 곽시은 원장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서술형 수학을 꽤 오래 운영을 해왔어요. 근데 중고등부 서술형은 어느 정도 아이들이 크다 보니까 이제 쓰는 것도 지도한 대로 따라오고 그랬는데 초등학교 중에서 초등학교 저학년 서술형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러한 시스템을 보완해줄 프로그램이 없을까 고민을 오랫동안 하다가 인터넷에서 딱풀리는 수학을 우연히 발견하게 됐고 지사에 연락해서 설명을 들어봤어요. 근데 그 설명을 들은 순간 저랑 되게 커리큘럼이 비슷하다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그날 그냥 바로 가맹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가맹하시는 분들은 되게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프랜을 처음 해보는 사람이거든요. 오래 학원을 운영했지만 저처럼 이렇게 개인 커리로 운영한 원장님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은 처음에 보면 기억하기, 복습하기, 스마트 교재에서 단계가 있잖아요. 저는 그 프로그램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아이들이 오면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게 연계가 돼야 하는데 그거를 대부분 잊고 오는 아이들이 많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기억하기 그 단계에서 다시 아이들을 학습을 시켜줌으로써 자동으로 아이들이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을 기억하고 오늘 학습할 내용을 어렵지 않게 따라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이 좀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희 학원의 커리큘럼과 맞아떨어졌고 도입하면 잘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일단은 저희 학원에 시스템이 생겼어요. 일단 원장님들이 뭐 큰 학원으로 되려면 아니면 아이들이 늘어나고 그러면 시스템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원장님들의 말씀을 많이 들었는데 그때마다 아, 시스템이 도대체 어떤 거를 의미하는 걸까 되게 추상적으로 저는 느껴졌거든요. 근데 딱풀리는수학 기본 메인 시스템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원장님들만의 커리큘럼이 다들 계실 거예요. 그 커리큘럼을 결합하다 보니 저희 학원만의 시스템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딱풀리는수학 시스템으로 여섯 명에서 여덟 명의 아이까지 한 시간에 학습을 할 수 있음으로써 저희가 더 많은 원생을 유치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중고등관에서 초저부터 시작하는 초등관으로 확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제가 혼자 운영을 했었는데요. 딱풀리는 수학을 가맹하고 나서 이제 총 세 분의 선생님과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이 처음에는 다른 데에서 겪어보지 못한 시스템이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처음에는 설명을 여러 번 해드리고요. 저는 그걸 간곡히 부탁드려요. 여러 명의 선생님인데 한 사람이 한 것처럼 우리가 통일을 시켜서 가야 한다. 이걸 되게 많이 강조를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선생님들이 수업의 방법, 수업의 순서 이런 걸 다 통일시켜서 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도 교재를 봤을 때도 '아, 이거는 한 사람이 티칭한 교재다.' 이렇게 느낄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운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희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비상 브랜드라는 게 되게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근데 학부모 입장에선 처음에 비상 딱풀리는 수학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어, 비상이 어디예요? 이렇게 묻는 분들도 계셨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비상 브랜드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요. 일단 저희 선생님들이 아는 교재, 서점에 있는 유명한 교재들 말씀드리고 여기에서 나온 프렌이에요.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일단은 제가 프로그램을 이렇게 써봤을 때 저희 같은 경우는 서술형 교재를 많이 써봤잖아요. 근데 다른 <laughs> 서술형 교재와 비교했을 때 되게 차별화된 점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학부모님들한테 믿고 따라오시면 일정 기간이 지나면 효과를 볼 것이다 이렇게 해갖고 안심을 되게 많이 시켜드렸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여기 탭 학습이라면서 이렇게 문의가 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말씀드려요. 탭이 있기는 하다. 하지만 스마트 학습이라 해서 저희가 오 분에서 아이들마다 십 분 정도 시간이 소요된다. 근데 그 편차는 처음에는 적응 단계에서 한 십 분 정도 걸리지만 이게 익숙해지면 오 분 정도, 칠 분 정도 막 이렇게 줄어들게 되는데, 이 과정을 통해서 그 안에서 얻어질 수 있는 학습 효과가 크기 때문에 다른 모든 어머니들도 오 분, 십 분 정도의 투자는 아깝게 생각하지 않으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저희가 서답형 교재가 따로 있다고 교재를 직접 보여드리고 거기에서 오 분, 십 분은 스마트 학습, 그다음에 여기 서술형 교재로 공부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대부분의 어머니들이 되게 믿음을 가지셨던 것 같아요. 프렌을 한 번도 안 해본 원장님은 특히나 되게 망설임이 좀 있으실 거예요. 저도 역시 그랬고요. 이 책을 보는 순간 저는 서술형 수학을 계속 했던 사람으로서 교재의 실력 성장판이라는 곳이 나와요. 처음에 봤을 때는 하얀색 그냥 백지로 되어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많은 아이들이 말 그대로 실력이 성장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실력이 많이 성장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 딱풀리는수학 시스템을 씀으로써 아이들이 본인이 틀리는 것도 그냥 틀리는 게 아니라 내가 왜 틀렸는지 이유를 스스로 찾게 하고 있어요. 그 이유를 찾음으로써 본인이 맞고 틀리고, 그리고 맞아도 내가 이 개념에 대해서 확실히 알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메타인지 능력이 상승하는 것을 저는 확인할 수 있었어요. 저희 삼 학년 아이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좀 집중도 잘 못하고 쓰는 것도 되게 어려워했어요. 근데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서술형에 처음에 하는 아이들은 어떻게 쓸지 모르고 특히나 저학년 아이들은 되게 어려워하는 것을 이미 경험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앞에 개념 파트의 부분에 나오는 용어와 개념을 이용해서 그 용어가 들어가게 쓰면 된다. 요거를 되게 오랫동안 티칭을 한 것 같아요. 그 아이한테 차근차근 계속 설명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한 일 년이 지났거든요. 그 아이가 지금 놀랍게 발전을 해서 본인이 이제 알아서 이제 등원을 하며 "선생님, 저 알아서 여기 이렇게 해갖고 갖고 갈게요." 이렇게 본인이 스스로 얘기해요. 스스로 얘기하면서 한 시간 수업을 오로지 딴 생각하지 않고 집중을 해서 이렇게 학습을 하는 모습을 보면 '아, 이 아이가 정말 많이 성장했구나.' 그런 거를 느낄 수 있습니다. 홍보 방법도 되게 상당히 어렵잖아요, 원장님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지사와 이제 본사에서 무슨 행사, 챌린지 이런 게 있다 그러면 솔직히 음 일 등은 일 등은 못하더라도 열심히 쫓아는 가자 이런 생각으로 열심히 따라 했어요. 그래서 저희 지사장님이 많이 챙겨주셨는데 본사와 지사가 주최하는 챌린지를 참여했더니 저희 학원의 원생수가 오십 퍼센트 이상은 늘었던 것 같습니다. 본사 챌린지를 통해서 상품이 왔거든요. 그 간식 박스를 아이들과 같이 나눴는데 아이들이 매우 즐거워했습니다. 학교 앞 홍보? 그거에서 일단 딱풀리는 수학의 이름을 많이 알리게 되었고요. 일단 첫 단계가 그거였던 것 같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하는 거는 지금 맘카페 홍보 한 달에 한 번 홍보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블로그는 한 달에 한두 개 꾸준히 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서술형 수학을 계속 했던 사람이라서 서술형 수학이 이제는 중요한 시대다, 이런 주제로 선응답형이 강화가 된다, 이것까지 덧붙여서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리고 저희 교재 보면 되게 잘 쓴 교재들이 정말 많아요. 안에 용어와 개념을 정확하게 서술하는 아이들이 정말 많아요. 왜냐하면 그걸 저희가 코칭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시고 어머니들이 일단 길게 쓴다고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그 안에 핵심 단어나 용어, 개념이 들어가게끔 아이들을 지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어머니들한테 보여드림으로써 어머니들이 아, 이렇게 공부하면 우리 아이가 정말 도움을 많이 받겠구나 하고 책을 보고 어머니들이 대부분 결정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딱풀리는 수학에 다니는 사 학년 엄지안이에요.
갈매초등학교에 다니는 사 학년 김유찬입니다.
산마루초등학교 사 학년 신승환입니다.
수학학원을 반년 다녔는데 수학 실력이 많이 늘었어요.
반에서 사 등을 할 정도로 수학을 잘하게 됐어요.
수학이 더 쉽고 재미있어요.
음, 딱풀리는 수학에서는 서술형 쓰는 게 재밌고 문제 푸는 것도 재밌어요. 녹음하는 것도 말할 수 있고 어, 쉬워서 재밌어요. 수학 그 녹음을 하면서 수- 어, 수학이 쉬워졌어요.
강의 애니메이션을 보는 게 재미있어요.
딱풀리는 수학은 쓰기도 재밌고 녹음도 재밌어요. 여기 너무 재미있어. 너도 한번 다녀봐.
초등수학은 딱풀리는수학.
초등수학은 딱풀리는수학.
초등수학은 딱풀리는수학.